안녕하십니까. 오천만 동학개미와 함께하는 K스탁 퀴즈 쇼쇼쇼 지금 시작합니다. 자, 먼저 게스트 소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스트는 아, 전문가분이 나오셨네요. 금융업종 경력 십이 년 올리버 김님.
안녕하십니까. 수익률 천이백 퍼센트 기적을 현실로 Go to Heaven 투자클럽 운영하는 올리버 킴입니다.
오늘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게스트는 전업 투자 경력 십칠 년의 은둔 고수 영철님.
전진하자. 없이 살지 말자. 전업투자자 영철입니다.
아, 네, 네. 아, 멋진 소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게스트는 주식 꿈나무 수이님.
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수이입니다. 오늘 꼭 상금 타가겠습니다.
네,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제 그럼 퀴즈 진행 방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는 총 네 가지 K-주식과 관련된 주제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두 맞출 시에는 상금이 총 일억 원. 하지만 문제를 틀리실 때마다 상금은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는데요. 세 문제를 맞추실 경우에는 삼천만 원, 두 문제는 천만 원, 한 문제는 천 원입니다. 또한 오늘 처음 보신 세 분께서는 오늘 팀이 되셔서 모두 동시에 정답을 맞춰주셔야만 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let's do it! 우리 한번 힘내보죠.
가자 가자. 많이 가져가시죠.
가자, 가자! 가는 거야. 이겨야 돼.
파이팅!
아, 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올리버님, 아니, 올리버 킴님께서는
아, 편하게. Just Oliver.
아, 네. <laughs> 올리버, 수익률이 상당하신 것 같던데 비결이 무엇일까요?
아, 주식 투자 very difficult. 힘들죠? 혼자라면 말입니다.
그렇군요.
저희 Go to Heaven 투자 클럽 회원님들과 함께한 것이 my 수익률 비결이죠. 그래서 이번에 특별하게 시청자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 뭘까요?
Very small, little 비용으로 다음날 오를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 가입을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퀴즈 시작할까요? 올리버, 주제 선택해 주시죠.
아, politics? 정치 가시죠.
네, 정치 선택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대한민국 총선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모 장관은 차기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입니다. 연예인 동창과 찍은 사진까지 언론에 보도될 정도로 국민들의 관심이 높은 상황이죠. 전문가들은 모 장관이 총선에 출마한다면 친환경 정책에 큰 변화가 생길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장관의 총선과 관련하여 주가가 다섯 배 이상 급등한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S뉴클리어, 이 번 D홀딩스, 삼 번 H솔라에너지. 네, 정답 다들 적으셨나요? 자, 그럼 정답을 들어주세요. 수희님 일 번, 영철님 이 번, 올리버김님 이 번 고르셨습니다. 처음부터 답이 나눠진 상황인데요. 수희님, 일 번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해당 정당에서 원전에너지 사용 정책을 펼친다는 그런 뉴스를 제가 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번은 진짜 관련이 없지 않나. 조미료 회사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이 번 D홀딩스였습니다. 네, D홀딩스의 사장이 장관 친구의 와이프죠. 시장의 관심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 번은 원전, 삼 번은 태양광 관련 회사입니다. 이건 크게 상관이 없는 보기였는데요.
저, 저 정치적 문제라 어려웠을 수 있어요. 연예인 친구니까 당연히 친구의 와이프 회사가 주가가 오르겠죠?
네. 자, 앞으로 남은 문제는 잘 맞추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영철님, 문제를 정말 잘 맞춰주셨는데요.
저, 저 정치에 관심 있거든요.
아, 네, 그러시군요. 혹시 고향이 어디실까요?
네, 저는 익산에서 올라왔고요.
전업투자자고요. 좋아하는 음식은 두부찌개이고 좋아하는 취미는 등산입니다.
그리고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주제는 영철님께서 한번 골라주시죠.
음, 의학! 의학 하겠습니다.
아, 네. 의학 선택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에스에스제약은 코로나 당시 치료제를 개발하던 회사였습니다. 임상 진행 결과를 공시하지 않는 등 베일에 쌓인 회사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약 개발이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주가가 단기간에 열 배 이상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에스에스제약의 주가 상승과 더불어 함께 상승했던 종목으로 알맞은 것은 일 번 제이제이 메디슨, 이 번 에스에스제지, 삼 번 에스바이오시밀러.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수희님 삼 번, 영철님 이 번, 올리버김님 일 번 들어주셨습니다. 또 답이 나눠진 상황인데요. 자, 그러면 영철님 이 번을 고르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음, 에스에스제지랑 에스에스제약이랑 같은 회사일 것 같아서요.
음, 그러셨군요. 그러면 네, 수희님은요?
에스에스제지는 에스에스그룹 소속이고 에스에스제약은 다른 회사예요. 뭐 이름이 같아서 좀 헷갈리실 수도 있었겠긴 한데, 어, 그리고 제이제이 메디슨은 외국 기업이라 그래서 삼 번 골랐습니다.
와, 수희님 잘 알고 계시네요.
제가 제약회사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좀 유리한 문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에스에스제지입니다. 네, 영철님이 정답을 또 맞춰주셨네요. 아, 이름이 유사한 에스에스제지의 주가가 많이 올랐겠죠?
우리 수희님, 그럴 수 있어요. 힘내요.
아, 네, 수희님, 회사 이 년 차신데 다닐만 하신가요?
아, 네. 저희 회사 최고죠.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러면 부장님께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실 수도 있겠군요.
네, 나온다고 얘기하고 나왔습니다. 아, 부장님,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보너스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너스요?
네, 보너스 문제에 도전하시면 다음 문제는 팀 토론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음, yes.
자, 도전하시겠습니까?
수이, 빨리 해요. 원 타우전만 원이라도 챙겨야지.
네. 도전하시죠.
네, 하겠습니다.
네, 그럼 보너스 문제입니다. 다음 중 일하면서 가장 답답했던 사람을 고르세요. 일 번 복합기 사용할 줄 모르는 부장님, 이 번 인사받으러 괜히 어슬렁거리는 대표님, 삼 번 나보다 일 못하는 것 같은 대리님. 정답을 골라주세요.
아니,
일 번, 일 번, 일 번이요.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수이, hurry up, hurry up.
이걸 어떻게 <laughs> 골라요?
아, 이렇게 포기하나요?
아, 일 번, 일 번 하겠습니다.
네, 회사에서 가장 깝깝한 사람으로 방금 감사하다고 말씀드렸던 부장님을 고르셨습니다.
어, 진짜.
네, 그럼 다음 주제는 수이 씨가 선택해 주시겠어요?
지정학 하겠습니다.
음, 아자아자! 가보자고!
네, 좋습니다. 이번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팀 토론 문제로 가겠습니다. 문제를 다 듣고 나서 일 분간 이야기를 나누신 후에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러일 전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돈스코이함은 전쟁 당시 울릉도 앞바다에서 전투를 벌이다가 그만 침몰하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다행히 오징어잡이 배에 의해서 선원들이 구조되었고 고마움의 표시로 노란색 돌을 잔뜩 주었다고 하는데요. 반짝거리는 노란색 돌이 쓸모없다며 주민들이 바다에 버렸다는 이야기가 울릉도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 역사학자들에 의해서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K 주식시장에서는 한 회사의 주가가 크게 오른 일이 있었습니다. 이 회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D금속, 이 번 H조선, 삼 번 G방산. 자, 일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배 만드는 회사니까 number two 아닐까요?
아, 이건 조선업이랑 관계 없는 것 같은데.
아, no. 정답은 문제에 있어요. 함선, 오징어잡이 배 계속 언급되잖아요.
아니, 말한다고 계속 오르면 그럼 저는 제 주식 맨날 말하고 다니게요?
아, 수이, come on, trust me. Go to heaven 투자 클럽 좀 믿어봐요.
이거 일 번이에요. Why? 사실 저 역사학자들 구라치는 거예요. 저기 회사 사장님 보물선 찾고 있거든요. 제가 종토방에서 봤어요.
아니, 무슨 보물선이에요, 또.
벌써 맞네.
보물씨, 찾기만 하면 대박이겠네요.
아니, 뭐가 대박이에요? 두 분 문제 들으신 거 맞아요?
수이 씨가 투자 처음이라서 잘 모르나 본데 이거 무조건 일 번이에요.
Number one 가시죠.
느낌 왔어요. 일 번입니다. 일 번 무조건 가시죠.
Let's go.
일 번.
Let's go.
일 번! Let's go!
오케이, 에이케이 사십칠.
자, 시간이 끝났습니다. 그럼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일 번을 적어주셨습니다. 혹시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K 주식시장에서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 뭐 느낌이 딱 온다고 하네요. <laughs>
아, 네, 그렇군요. 그럼 정답은 일 번 정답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처음으로 맞추셨는데요.
오케이, 보물씨, 보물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마지막 문제만 남긴 상황으로 왔습니다. 이번 문제를 맞추시면 일천만 원, 틀리면 천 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 문제 아이티 기술은 인공지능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챗 지피티의 등장으로 전 세계는 인공지능 열풍에 휩싸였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엄청난 양의 반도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반도체 일 등 기업인 미국의 엔비디아는 일 년 동안 세 배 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 중이죠. 여기서 문제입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올라갈 때 K투자자가 해야 하는 행동으로 알맞은 것은 일 번 경기 침체가 오길 바라며 주가가 하락하면 수익이 나는 인버스 이티에프를 매수한다. 이 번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서 한국에 있는 반도체 주식을 따라 산다. 삼 번 엔비디아의 대주주로 추정되는 장첸조 씨의 지인이 대주주인 회사에 투자한다. 천만 원이냐, 천 원이냐? 정답을 들어주세요.